안녕하세요. 하나로 법률 경매 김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청주시 가덕면 수곡리에 위치한 2층 단독주택 경매 물건입니다. 토지 면적은 467평, 건물 면적은 6 1평입니다이회 유찰되었고 감정은 5억 7,200만 원이고 3차 경매는 3억 6,600만 원. 매각 기일은 5월 7일입니다. 건물 사용 승인일은 2020년 5월이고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 조건입니다. 진행 물건은 청주시 가덕면에 있는 단재 고등학교에서 남동 측약 850미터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경매는 진행 물건의 권리의 하자가 없고 낙찰자의 신용상 문제가 없다면 70에서 80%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. 경매는 비딤돌 신혼부부 생애 최초 등의 대출도 가능합니다. 하나로 김부장은 실전 경매 전문가입니다. 경매에 위험하고 힘든 절차를 일괄 처리해드립니다. 상담은 무료이니 모든 결정은 상담 후 하시면 됩니다. 경매 광고는 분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입찰 전 권리 분석과 낙찰 후 명도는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필수 조건입니다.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의 네이버 블로그 주소 클릭하면 확인 가능합니다. 좋아요, 구독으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. 언제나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